អ៊ីដុំទីបួនអ៊ីអ៊ីដុំទីបួនមិញតាក់
자, 방송 켰고요.
ចាតាក់មកឡប់តាក់មកអត់ព្រោះវាព្រោះវាអត់នេះវាមកលឿនលះជាងយើងតែស្កែនអត់ជាប់វាមកលឿនជាងយើងអត់កាច់ទេ
가운데? 오케이. 가운데.
តាវាងឹតចា
제발 가자, 제발. 아, 내가 더 떨리노. 잠깐만요.
ថ្មីដល់
이거 칩 바꿔주세요. 어디 갔어, 직원? 이거 바꿔야 돼. 칠십육. 어, 왔다. 김, 김무이, 김무야. 제발. 아, 내가 더 떨리네. 자, 첫 번째 버닝 카드 팔 점이어가지고 여덟 장 빼고 시작합니다.
អូនហើយដូរ យកមួយរៀលហើយហើយប្រាំ
អេ
អូខេអានេះ
오케이. 칩 오른쪽 삼 번에 놔줘. 이쪽에? 오케이.
អ
잠깐만요. 잔돈 좀 바꾸고요.
វែងហ្នឹងតិចវាសោះ
보이게. 오케이.
តម៉ាន
យកម្ភៃប្រាំហើយប្រាំមានរៀល
ម្ភៃប្រាំ ប្រាំ
អឺ
응. 퀵? 어, 퀵. 잔돈은 그냥 쌓아놔줘. <laughs> 알겠어, 알겠어.
ចិតសិបប្រាំមួយ
자, 칩 바로 올려드릴게요. 지금 buy-in하신 금액이 사천백칠십육이에요. 쿠폰은 이백.
자, 사천백. 자, 오십에 칠십오에 칠십오에 십, 칠십육. 보이세요? 잘 보이시죠? 자, 그리고 쿠폰은 밑에 놔둘게요. 자, 요거 쿠폰 백인데 두 장 여기 겹쳐 놓을게요. 자, 일단은 셔플은 다 끝났고요. 저는 셔, 프리 세 번 보고 가시는 거 추천드려요. 아까 너무 급하게 가셔가지고 차라리 그림 조금 빼고 가시는 거 추천드려요, 대표님. 알자, 알자? 오케이, one free, free. 자, 첫 번째 프리 가볼게요. 자, 플레이어 팔 점, banker 영 점. 자, 첫 프리는 플레이어로 갑니다. 오케이. <laughs> 첫 프리는 플레이어. 자, 이 회차 오더 대기 들어갈게요. 자, 풀 육백에 잔돈의 쿠폰 전부. 체인지. 프롬 로이비. 자, 쿠폰 이백에 자, 육백 잔돈. 자, 한 십 초 정도 있다가 출발할게요. 오케이, 출발! 화이팅! Banker 먼저 오픈. 오픈! 자, banker 사 점. 자, 다리에 투싸. 투싸 카피? 다리고요. 포싸 올라오네요. 자, 일단은 저희는 오 점. 자, 오 대 사 출발입니다. 자, 서드 카드 볼게요. 제발 노싸머리 베스트. 다리고요. 투싸까지 빼는 게 좋죠. 자, 쓰리싸. 와, 씨. 깎아먹네요. 다 빠지고 일 점 마무리. 혹시 육 되냐? 육! 제발! 아, 씨. banker로 가네요. 팔 점 banker로 갑니다. 아쉽습니다.
일단은 플레이어 banker로 가네요. 어, 브라운님 오랜만이에요. 반갑습니다. 자, 삼 회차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오케이, banker 오백. 자, 조금만 이따가 출발할게요. 자, 출발하겠습니다. 화이팅! 출발! 자, 이번에는 플레이어 먼저 오픈할까요, 대표님? 오케이, 플레이어 먼저 오픈할게요. 오픈! 스몰! 자, 플레이어 일 점 좋고요. 자, 노싸 한 장. 박스. 자, 저희는 이 점 출발. 자, 일 대 이 출발이고요. 그대로 구, 꿍! 자, 플레이어 먼저 오픈할게요. 오픈, 구, 꿍! 아, 저 씨. 아, 플레이어 구 점. 다리고요. 제발 칠 조. 아, 투사까지 빠지네요. 아, 정말. 옆줄 가는 것 같기도 한데. 야, 여기 구 점으로 플레이어로 갑니다. 오케이, 좋아요. 프리 보도록 할게요. 자, 딜러 체인지 되고요. 프리 게임. 어, 짬띠. 어, 풀 오백? 프리 안 보고요, 대표님. 프리 안 보고 풀 오백. 체인지. 오케이. 자, 화이팅! 출발!
자, banker 먼저 오픈할게요. 오픈. Small. 자, banker 육 점, 칠 잡자 칠. 자, 노싸 한 장. 다리 들어라, 진짜. 노싸 박스. 자, 일단 이 점 출발할게요. 제발 서드. 아, 서드 카드 노싸 올라옵니다. 아, 이거 옆줄을 일단은 계속 가네요. 와, 사 대 육으로 banker로 갑니다. 아. 자, 오 회차 가보도록 할게요. 대표님 그냥 백콩씩 그림 좀 빼시고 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 프리 섞으시면서 그림 올 때까지 조금 기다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뱅커천. 자, 일단 조금만 있다가 출발할게요. 뱅커천 맞으세요? 알겠습니다. 출발! 화이팅! 자, 플레이어 먼저 오픈. Small. 아, 플레이어 사 또이 팔 점이고요. 다리에 쓰리싸. 제발 구 점. 다리에 아, 쓰리싸가 아, 씨. 팔 대 사로 플레이어로 갑니다. 아, 지금 옆줄 계속 오네요.
알겠습니다. 프리 세 번 볼게요.
សិតគេ
어, 빼야 돼, 빼야 돼. <clears throat> 천천히. 제발 천천히. 천천히 가다가 그림이다 싶으면은 올리세요. 그때도 안 늦으니까. 자, 프리. 자, 플레이어 구 점. 자, banker 오 점. 다행히 옆줄 여기서 끊기네요. 자, 플레이어 내려옵니다. 풀 세컨로 갑니다. 자, 칠 회차 가볼게요.
កុំហិតកុំ កុំហិត ពេកអត់ ល្អទេហិតយូរយូរខ្សោយហិតយូរយូរទៅខ្សោយហិចនេះហើមម្នាក់ឯងអត់ខំប្រឹងហិតទេមិនហិតឡើងល្អទេ
자, 버닝카드 삼 점. 자, banker 오백. 딜러 오픈. 딜러 오픈으로 갈까요? 저, 제가 squeeze 하지 말고. 하우스 오픈 할까요, 대표님? 알겠습니다. 출발. 딜러 오픈. 딜러 오픈. 자, 저희 사 점 출발. 스몰. 자, 뱅, 플레이어 영 점. 그대로 꾹! 오케이. 이번에는 연패 끊고 banker 가지고 올게요. 아, <laughs> 진짜. 무서워 죽겠다. 자, 커미션 떼고 받아오겠습니다. 커미션 이십오 콩. 자, 팔 회차 가보도록 할게요. 버닝카드 팔 점. 화이팅. 자, 플레이어 구백의 잔돈. 자, 구백칠십오 콩입니다. 딜러 오픈으로 가볼게요. 화이팅! 출발! 딜러 오픈. 자, 내추럴 가자! 자, 칠 점이고요. banker 육 점! banker 빵 점! 그대로 꾹! 아씨, 칠 대 팔로 banker로 갑니다. 아, banker 뒷발이. 아우, 진짜.
자, 구 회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ដៃបាញ់
បាត់ក្អូបបាញ់ទឹកអប់ទៅវាបាត់
អត់សូវជាប់គ្នាបាញ់មក បាញ់ហើយនៅផ្ទះដែរ
ទិញប៉ះអា អត់ទេបើទិញប៉ះអាមកមកពីខាងអាមេរិកមកអត់អីតែនេះយើងទិញប៉ះរបស់ចិនប៉ះបានតិច
알겠습니다. Change. Banker 백에 육, 칠, 백씩. 자, 식스랑 용칠에 백씩. 그리고 본배팅 banker 백입니다. 자, 화이팅이고요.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자, 딜러 오픈. 오픈. 자, 저희 사 점 출발. Small. 아, 진짜 왜 그래. 팔 점 플레이어로 갑니다. 자, 십 회차 가보도록 할게요.
ទុកព្រឹកពីរនាក់មែន
ចូលពីរនាក់
자, 플레이어 이백. 자, 가보겠습니다. 플레이어 화이팅. 출발. 한 방. 자, 좋습니다. 이번에는 구 점 한 방. 자, 구 대 일로 플레이어 가지고 올게요.
천천히 해요, 천천히.
음,
មានផ្លែមកញ៉ាំ មកញ៉ាំ
ហឹម ណាតែអត់សូវញ៉ាំទេមីង
សម្រក់រាង
សម្រាប់អី
자, 십일 회차 가보도록 할게요.
តែចឹងសម្រាប់ ញ៉ាំ ហើយតែអត់ទៅ ញ៉ាំ
육, 칠에 백, banker 올인.
ពេលខ្លះក៏ញ៉ាំទៅ
자, 식스랑 칠에 백씩 같고요.
ហើយ
아, 제발, 제발 나와라. 식스랑 칠.
ញ៉ាំចាំ ញ៉ាំ
자, 나머지는 banker 칠백 올인입니다.
ទៅវាជីទៀត
단 십 초만 기다렸다가 갈게요.
សម្លអីគីឡូតែប៉ុណ្្នឹងដូចតែមកពីយើងមានសាច់អីទៀត
요것도 대표님 딜러 오픈할까요?
គីឡូ មានហក គីឡូមក ទៀត
아니면 squeeze 해드릴까요? 딜러 오픈할지 squeeze 할지 말씀해주세요. 그러면 출발해드리게 하도록 할게요. 그냥 딜러 오픈할까요, 대표님? 말씀해주세요. 채팅에 쳐줘. 자, 일단 출발할게요. 출발. 자, 딜러 오픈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자, 출발. 제발. 자, 일 점 출발이고요. 스몰. 자, 플레이어 이 점. 제발 육, 칠 가자. 일 점 마무리 팔! 아, 구 점으로 banker로 갑니다. 아, 플레이어로 갑니다. 아, 아.
알겠습니다, 대표님. 아, 제- 제가 너무 죄송하네요. 방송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대표님. 어떡해. 자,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ផ្ទះនេះត្រូវ
អត់អត់អី
បាញ់ដល់
បាញ់អត់ដល់ទេតែត្រូវ។